그곳 속초, 그 중심에 아레테 영랑이 있습니다. 동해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미래가치를 선사합니다. 강원도 낙산사 국립공원 개발 제한 해제와 동시에 부동산 가격이 급상승하였고, 그와 더불어 서울 강남구에 버금가는 속초시 지가 상승률 기록. 현재 속초시 전역의 아파트들이 분양가 대비 최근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꾸준한 투자 수요로 한동안 토지가격 상승세가 유지될 것입니다. 그곳 속초, 그 중심에 아레테 영랑이 있습니다. 주거와 관광을 동시에 편리한 생활 환경과 관공서 및 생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어 더욱 편안한 주거 생활과 천혜의 자연이 선사한 프리미엄 관광 특혜를 집 앞에서 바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걱정 없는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그곳 속초. 속초시가 자랑하는 속초 팔경과 동해바다, 설악산 등 이 모든 자연의 혜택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눈이 즐거워지는 속초, 영랑호, 영금정, 동해바다, 설악 해맞이공원, 아바이마을, 설악산 등과 다양한 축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입이 즐거운 속초, 동명항 활어센터, 대포항 수산시장, 속초 관광수산시장, 속초 먹거리 단지 등에서 즐기는 특산물과 먹거리로 행복함을 맛보십시오. 몸이 즐거워지는 속초, 설악산 자생식물원, 척산온천, 영랑 씨씨, 등대 해수욕장, 속초 양양 바다서핑 등 몸과 마음의 힐링을 느끼십시오. 새로워진 교통망으로 서울은 보다 빠르게, 생활 인프라는 보다 가깝게. 서울 양양고속도로, 속초에서 부산까지 연결 예정인 동해고속도로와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케이티엑스 노선, 현재 계획 중인 동해 고속화 전철까지 동서와 남북을 잇는 초특급 교통 네트워크 예정으로 동해에 떠오르는 관광중심 도시로 급부상 중이며, 동해 북부선 추진 등 남북평화시대 중심 도시로의 도약을 위한 준비는 완벽합니다. 아무나 누릴 수 없는 탁월한 바다 조망 특권, 웰빙 입지에 ocean view 조망권까지 더해진 웰빙 아파트 아레테 영랑이 여러분의 삶을 보다 풍요롭게 만들어드립니다. 아파트보다 넓은 공간, 오피스텔보다 저렴한 가격, 총 사십팔 실의 프리미엄 신주거 공간, 인테리어 설계부터 실내에 들어가는 모든 마감재 시공의 세심함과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인덕션 등 옵션과 단지 내 보안, 태양광 설치마저 완벽합니다. 정직한 가격, 삼 년 전 시세로 아레테 영랑에서 주거와 투자의 정석을 만나십시오. 서울과 수도권, 부산까지 어디든 쉽고 빠르게 천혜의 자연환경과 도시 인프라는 보다 가깝게 관광도시의 신주거 문화를 선도하는